아이고, 어머, 아이고, 어.
살려주세요, 이 튼튼.
이제 물고서 방어 또 뛰겠지.
살려주세요.
아니네.
살려주세요. 아!
어, <laughs> 예. 아이고, 못 놓쳤네. 튼튼이 뛰어오는 바람에.
아, 살려주세요. 으.
잡았다.
살려주세요.
응? 왜, 어메? 마치 안 할 것처럼 앉았다가.
그럼 안심시키잖아. 응? 이 방향을 알아서 안 되겠다. <laughs> 나도 헷갈리게 해야 돼. 그래야 순발력이 늘어나. 우리 튼튼이는 뚱냥이 될 일이 없지. 뚱냥이 될 일이 없어. 으차. 뚱냥이는 저리 가라.
아이고, 아이고. 엄마야. 세상에. 또 간다. 또 들고 또 뛴다.
형 자는데. 형 자.
근데 거기 여기서 좀, 여기서 와서 물고 있으려고 하는 것 같아. 자꾸 빼서.
아니요. 지금 여기서 보고 싶은데.
응. 아, 준호가 자니까 이제 잠깐 놔둬. 응. 이제 준호, 이제 튼튼이 그만하자. 보자, 우리 튼튼이 얼굴 좀 보자, 우리 튼튼이. 아이, 깜짝이야. 튼튼 까꿍, 튼튼아. 아유, 바쁘네.
초상권 침해가지고 하세요.
<laughs> 떨어졌다. 장난치다 떨어졌어, 튼튼이.
형 옆에서 놀고 싶어?
응, 정말 옆에 왔다, 튼튼이. 아이고, 이뻐. 튼튼이 보자. 아이고, 까꿍.